안녕하세요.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팔월 육일 일요일입니다. 낮 기온이 삼십오 도까지 나가는 불볕더위입니다. 지난 장마 때 기록적인 폭우가 내렸는데 그때 제 두릅밭을 와서 보니까 물이 많이 내리는 곳이 있었습니다. 그곳은 두릅이 죽거나 생육이 아주 불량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어, 공투 굴삭기를 한 대 빌려서 배수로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배수로 작업을 해서 물을, 물길을 돌리고 있습니다. 두릅이 몇 그루 희생되긴 했는데 그건 어쩔 수 없는 거고, 두릅은 좌우지간 물이 고이지 않아야 됩니다. 혹시 산에다가 두릅밭을 만들 때도 산이라고 안심하지 마시고 배수로를 꼭 만들어야 됩니다.